저쪽에 지금 난리가 났죠? 근데 난리가 났는데 또 어, 단독이, 김건희 단독이 계속 나와.
그렇죠. 진짜 화수분이야. 심지어는
어제 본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진짜 새로운 거야.
어, 심지어는 그 모든 주어 목적어가 똑같고 범죄 사실만 틀려가지고 음.
막 <laughs> 네.
이게 또 이게 또 뭔가 단독의 카피가 아닌가, 위조 단독이 아닌가라는 걱정을 해보게 되는 내용인데, 이번에 석사 논문부터 시작했어요.
어. 네.
세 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나온 거 따져놓고 보면.
아, 너무 많네.
자, 일단 석사 논문 표절이죠.
네.
네.
네, 물론 뭔들 표절을 안 했겠습니까? 어?
읽어주세요.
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는 천구백구십구 년 숙명여대 교육대학원을 다니면서 파울 클레를 선택했다. 석사 학위 논문으로 그의 작품을 분석한 것이다. 이때 딴 석사 학위가 교생 실습, 대학 강사 등의 경력을 쌓는 기반이 됐다. 이 취재진이, 제이티비씨 취재진이 김건희 씨의 석사 논문을 표절 검증 프로그램으로 분석해봤는데 다른 논문과 얼마나 똑같은지를 나타내는 표절률이 십 퍼센트로 나왔다. 현재 표절 판정 기준은 이십 퍼센트 내외로 별 문제가 없어 보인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을 봐야
그런데
네.
돼.
네.
취재 도중 김 씨가 참고 문헌에 기록하지 않은 파울 클레 관련 책과 논문 네 개를 찾았다. 모두 팔, 구십 년대 오래된 자료들이었다. 이 자료들을 직접 파일로 만들어 김건희 씨의 논문과 비교할 자료 목록에 추가했다. 그랬더니 표절률이 사십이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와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표절할 때 음악도 그렇고 그게 있어요.
음.
이게 소절이 네 소, 이게 그 사분의 삼 박자면 음표 이게 하나 들어있는 거 칸침에 이게 한 소절이잖아요.
음.
요게 이제 에, 여, 그 네 마디 이상, 그리고 이게 에, 열여섯 번 이상 반복해 표절로 보거든요.
음.
음.
근데 요런 표절 방식으로 해갖고 여섯 개 단어 이상을 베낀 거를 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섯 개라면 주어, 동사, 목적어, 뭐 형용사 이게 다 들어간 거잖아요.
음.
요건 그대로 베낀 거야, 사실상으로. 또자나 뭐 쉼표 하나 더 넣은 거 말고는 문장 하나를 거의 장, 장 문장 하나를 그대로 베낀 거거든요.
그러니까 총 마흔여덟 쪽 중에 마흔세 쪽에서 표절의 흔적이 발견이 됩니다.
음.
<laughs> 그러면 거의 다 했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그 매 장마다, 매 장마다 뭔가 중요한 사실 적시라든지 리드 멘트라든지 주제 결론을 내는 데 있어서의 쓰인 것들이, 그러니까 주제로 쓰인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 논문에서 베껴온 글이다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어. 어. 음. 네. 이 제이티비씨 제가 화면을 캡처를 해왔는데 여기 보면 아예 뭉탱이로, 뭉탱이로 그냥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한 부분도 많고, 그 다음에
저 정도 긴 문장을 그대로 갖다 썼으면 이거는 진짜 베낀 거야.
복사기지 이거는.
아니 저거를 똑같이 베꼈기 때문에 저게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앞뒤 순서만 바꾸거나 뭔가 중간 표절만 해도 저게 저 토막이 끊겨서 나와야 돼요.
음. 음. 그렇지.
네.
<laughs>
중간중간 해갖고, 근데 저거는 그냥 통째로 웬만한 한 문단을 통째로 갖다 그대로 베낀 거예요.
근데 다 있어. 아이고 참. 외국 번역서는 문단째로 그냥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겠다.
왜냐면 저도 힘들거든. 번역한 거를 <laughs> 따로 분류해갖고 보기엔 그 수준이 아니, 아니 뭐 한자도 제대로 모르는데 번역서를 보면서 어떻게 그거를 분리를 했겠어.
하긴 뭐.
그러니까 그냥 통째로 들어온 거지.
아니 근데 이... 네.
근데 그 당시엔 아무도 몰랐다는 거죠. 왜냐면 이런 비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었기 때문에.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허술하게 하나?
그래서, 그래서 이 작가를 선택한 거야.
어. 어?
음.
이거 추상화라서 관심이 없거든.
음. 아, 사람들이?
어, 얘가 고호나 어, 뭐
음.
아, 유명한 사람.
피카소 이런 사람을 했으면 나중에 논문을 보더라도 아 이거 어디서 본 모양인데 이걸 하는데 이건 추상화가라 별로 그렇게 관심 갖는 사람도 없어.
음.
어, 난 문득 이거 혹시 김건희 씨가 표절한 게 아니고 김건희 씨가 돈을 주고 누군가에게 논문 부탁을 했는데 그분이 대충 이렇게 짜집기 해줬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어.
충분히 충분히 가능하죠.
헐.
네, 왜냐하면 어, 이 정도의 작문을 쓸 능력이 안 돼요. 네, 만일 이게 김건희가 실제 쓴 문단이었으면 이 작가는요 처음 봤을 때부터 네, 저한테 따뜻한 감성으로 느꼈어.
I believe.
이거거든.
<laughs>
이렇게 썼으면 내가 이해를 한다고. 그러니까 논문다운 글을 쓸 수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산문의 제작 능력이 없어요.
음.
어? 우리가 늘 그 작가들이 작가들과 국어를 배울 때 구분해서 배우잖아. 시와 산문과 소설과 그 다음에 논문을 따로 구분해서 배우는 이유가 뭐야? 그 나름대로 그 글을 쓰는데 지켜야 될 기본적 형식이 있는 거거든.
아니, 나 진짜 이 얘기가 중학교 국어 시간 이후에 지금 처음 듣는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laughs> 시사방송을 하면서 해야
음.
그러니까 중학교
돼요?
아.
과정의 수료도 완료가 안 된 친구라고.
음.
그래서 이거를 본 한명호 중앙대 교수가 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분이 독창적으로 얘기하는 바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하나 자기 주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표절을 해놓으니까 자기 주장도 없는 거야. 자기가 주장하는 것까지 없는데 표절까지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논문이 아니라 사실은 그냥 갖다 베낀 거죠.
음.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죠.
논문이라 할 수도 없어. 음.
그것은 제가 잘 보이려는 역서, 욕심으로 하청을 줬는데 하청 준 업자가 그랬을 줄은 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 피해자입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저
헐.
네.
피해자입니다. 저 진짜 저 그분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학위 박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박사도 국민대 지금 난리 났죠.
음.
지금 석사도 지금 여기 어디야?
이러다가 금방 유치원 졸업되겠어요.
숙명여대.
네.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씩 까먹어 가다 보면, 네.
숙명여대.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그런 식으로 어, 까먹은 애가 현저죠. 네.
어.
현저가 그런 식으로 까먹어 들어오고 있고,
네.
음.
한때, 한때 최순실 씨 딸이, 예, 갑자기 이름도 잊어버려서 개명한 이후로.
정유라.
정유라.
정유라가 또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까먹어 가고 있는데, 예, 어, 정말 억울하게 까먹, 까먹어 갈 뻔하다가 안 될 것 같은 사람이 조민 씨 같은 경우인 거고, 자, 똑같은 방식으로 학력을 하나씩 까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그렇죠. 그 다음은 이제 와이티엔 단독인데,
와이티엔 단독이네요.
음.
이거는 뭐냐면
나는, 나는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와이티엔이 그렇게 까고 인터뷰 공개하고 그랬는데 또 단독으로 육성 인터뷰를 추가한 거예요? 아니면 옛날 게 따로 나온 거예요?
요 그 전에 한 이틀 전인가 전화 통화했던 거를 요거를 다시 한 겁니다.
음.
음.
이때 기자가 뭐 물어본 거는 뭐냐면 이 공동으로 번역 작업을 참여한 게 있거든요, 책이. 근데 그 책을 보니까 이 엉망이야. 이 번역이 엉망이야.
음.
아니, 한국말도 제대로 못한 사람이 무슨 번역을 해요.
왜냐면 번역은 말이죠. 그, 그 직역과 의역이 상당히 그 잘 가미가 돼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번역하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읽기 힘들고 딱딱한 책이 될 수도 있고, 이거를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끔 큰 뜻은 벗어나지 않으면서 설명을 곁들여 갖고 잘하는 번역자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번역도 사실은 또 하나의 문학의 형태로 인정을 해줍니다. 문학 안에서는.
음, 음,
그러니까 잘 번역한 건 남을 똑같이 카피해서 옮기는 방식이 아니고 복붙이 아니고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끔 문학적 표현을 가미하는 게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번역 자체를 따로 수상으로 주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여러 가지 문학 장르 안에서. 근데 이거를 말하자면 디지털 미디어 스토리텔링이라는 책을 하면서 개입을 하게 된 거는 디지털 미디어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라는 전제 안에서 의뢰가 됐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리고 지금도 이 책이 뭐 대학 전공서적으로 팔리고 있다고 하니까 뭐
음.
아이쿠야.
아무튼 뭐 이게 뭐 Civil War 이거를 남북 전쟁인데 뭐 시민 전쟁 이렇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 사운드 프로젝트, 이 audience 요런 거를 그냥 영어로 한글로 그냥 사운드 프로젝트.
음.
<laughs> Audience 이렇게 쳐놨어요. 이럴 거면 뭐 하라고 하냐.
그 뭐, 아니, 그, 물론, 오렌지가 한글로 뭐예요?
네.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질문일 수도 있지.
뭐, 뭐 그렇긴 한데.
어, 영어 표현이 가장 그 정확한 거기 때문에 그 원어를 그대로 옮겨 쓸 수는
네. 좀,
근데 영어 표현 자체도 또 틀린 것도 있어요.
있겠지만,
그러니까.
제퍼디쇼인데 지오파디쇼.
네.
<laughs> 윌렘 데포를 윌리엄 다포에라고.
네.
<laughs>
하여튼 뭐, 좀 처참하죠.
와, 이건 진짜 <laughs> 뚝뚝 떨어지네요.
이 정도면.
어, 무식이 뚝뚝 떨어지는 거지.
음, 참.
네. 이게 이제 대인절을 단거로 읽는 수준이 아니면.
<laughs> 아, 옛날 개그다 이거.
<laughs> 아니, 그거, 그거랑 똑같은 거잖아.
네.
어? 원래 윌리엄 데포라고 하는 걸 모르는 거야, 이 사람은. 제퍼디 쇼를 자체를 모르는 거야.
참, 예. 하여튼 뭐, 뭐 이렇게 몰라서 이렇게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인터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너무 부족했고 그때는 또 할 일도 너무 많고 할 일 많으면 이렇게 못하나? 예, 그냥 좀 그래서 너무너무 많았어요. 강의 나가래.
그 뭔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너무 부족했고 그, 그때는 또 할 일도 너무 많고 그냥 좀 그래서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럼 일 안 했다고 그러지, 그러면. 할 일이 많아서 일을 안 했어요, 그러지.
강의 나가랴, 박사 나가랴, 뭐 여러 가지 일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그때 실력도 많이 모자라고 그러니까 미흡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그거 지금 얘기해서 뭐 하겠어요. 번역이 잘못됐으면 이제 독자분들이 안 사보시고 하면 되는 거지.
<laughs>
그걸 저한테 지금 물어봐서 어떻게 없잖아요. 다시 과거를 되돌릴 수도 없고.
안 사면 됩니다.
어, 와, 뻔뻔.
<laughs> 안 사면 돼.
야, 번역이 잘못됐으면 안 사 읽으면 되지.
어, 안 사면 돼. 아, 안 사면 돼.
지금 와서 사 읽어놓고 그거 어쩌라고, 지금 와서.
어. 네가 샀잖아 이거잖아.
이게 번역자로서 할 일이야, 이게?
<laughs>
어? 야.
우리가 근데 되게 나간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 박사를 나간다라는 표현을 안 하거든요.
와.
그러니까 저, 저 박사 나가요 라고 얘기하면 왠지 박사의 방점이 안 찍히고 나가요의
그러네. 나가.
나가요의 박,
방점이 찍힌단 말이야.
<laughs> 아하, 참.
근데 이 사람이 그 의중의 언어 안에 나가요가 들어있는 거죠.
음.
음.
네.
어, 그 하긴 강의 나간다는 얘기 나는 거의 그냥 한다.
그래서 강의를 하러 간다, 뭐 강의, 강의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뭐, 어, 나간다.
강의를 나가는데 난 또 박사를
박사를
박사 나가는 건
나가요는 또
나간다.
처음 들어봤어요.
음.
지금
박사,
음,
나 박사하고 있어 이렇게 표현하죠.
박사학위?
아니면 내가 나가는 박사예요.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laughs>
역으로 나가는 쪽에는 내가 박사급인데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지만 일단은 이게 다 국민대 교수들인 거 보면 이름만 걸어놓고 아무것도 안 했을 거예요.
아이, 참. 네.
사실 이 수준에 무슨 저 번역에 관련된 거를 했겠습니까?
뭐.
어쩌면 이제 제퍼다이쇼 같은 것만 얘가 했을 수도 있죠. 네. 근데 일, 이런 부분을 해, 하더라도 공동 저자로 올려줬다는 건 예를 들어 똑같은 거예요. 쎄 빠지게 일했는데 공동 저자로 똑같이 이거 나눠가.
음. 음.
모르겠어. 인세는 얼마나 또 나눠 받았는지 어쩌는지 모르지만 역할이 똑같이 균등하게 나눠져 갔으면 일 많이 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분 더럽게 나쁠 거거든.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못할 정도로 김건희를 껴줘야만 할 어떤 또
음.
이, 이유가 있었겠죠.
모종의 이유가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거지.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뻔뻔하다. 안 사보면 되지. 지금 와서 그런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 네.
아이고.
되게 웃긴다. 여기 또 그 공보팀이나 이런 데 앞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여튼 조금 저는 하여튼 좀 그랬어요.
이게 뭔 얘기야.
갑자기 사람이 말하면 맥락을 끊고 딱 그 부분만 하면은 이게 얼마나 악의적이에요? 제가 악의적인 걸 너무 많이 당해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주면 좋은데 와이티엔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또 그게 옳다고 생각 안 하고 또 제가 부족한 건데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부족한 건 제가 제 평가를 받으면 되는 거니까.
이거 뭐 완전히 그 시골 할아버지 거시기 거시기 한 게 그것이 그 거시기라서 거시기 한 거 아니냐? 뭐 이 얘기는 똑같잖아.
아.
뭐 내용이 없어.
공적인 관심사는 제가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거 옛날에 제가 결혼도 전에 이거는 공적인 관심사는 아닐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제 공직의 아내가 돼서 그런 거지 제가 학창시절에 그냥 너무나 나이도 어렸고.
어?
뭐라는 거야?
공직에 안 해?
<laughs> 벌써 뭐 됐나?
아, 됐네,
어, 나
<laughs> 벌써
됐네.
이 참.
됐네.
이렇게 이력서에 쓰네, 이제.
벌써 됐네? 네.
아, 이저, 이렇게
음.
근데 말을 왜 이렇게.
썼겠네.
아니, 말이 너무 교양 없고 싼, 이게 교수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 저기, 개그맨들 모아놓고 이 잡담하는 뭐 이런 프로그램 같은 데다가 진짜 한번 출연시켜, 왜 집사부 같은 데서 안 나왔는지 이해가 돼요.
사실, 음,
음.
그렇죠.
일상적인 질문을 받아도 대답을 이따구로 했을 거 아니에요.
편집이 힘들어.
이거는 와이티엔 기자가 공식적으로 전화 인터뷰를 한 건데도 표현의 수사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면 정말 이 사람의 교양 수준은 끔찍할 정도인 거지.
비슷한 사람끼리 만났네.
근데 이제 제일 핵심적인 건 피디가 언젠가 뵐 수 있는 건가요? 나오실 계획은 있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게 정말 핵관입니다. 포인트입니다.
네, 계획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지금 이제 봐야 돼요. 아예 안 나오면 국민들이 제일 좋아하겠죠. 제가 지금 거의 악마화돼 있잖아요. 아예 안 나오면 제일 좋아하시겠죠.
알긴 안 해요.
음. 악마.
네.
어.
어, 어, 아, 왜, 왜 자기가 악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와.
프라다를 신었을까요?
어.
프라다 입었을까요?
어.
<laughs> 아니면 어찌 됐건 간에, 어? 어, 프라, 프라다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자기 스스로 악마화가 돼 있다는 건 자기 인터뷰가 개망했다는 거를 <laughs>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지 않은가 싶은 거지. 네.
아, 피디 오빠 나이 몇 살이에요? 나보다 오빠야? 청와대에서 점심 대접할게요, 오빠. 나 그만 좀 괴롭혀요.
야, 쉬운 한 살하고 쉬운 살이 무슨 오빠, 저, 오빠 동생을 부르고 있어. 그 나이에. 김영감님, 박영감님, 김여사님, 뭐 이런 거 할 때지.
그리고
오빠라니, 오빠라는 단어를 오십이 넘는 언니가 오빠라 그러면 듣는 오빠가 기분이 좋겠어? 네.
좋아하시던데요, 다른 오-, 건희의 오빠들은.
그래? 이해가 안 되네.
그래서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들?
어. 난 그냥 형이라고 불러라고 하고 말지. 네.
<laughs> 형! 송 작가 형!
음, 그래, 그게 낫겠다. 어. 아주 씩씩하다, 아주.
음.
자, 요게 이제 두 번째고요. 또 단독이 또 있습니다.
너무 많아.
자, 고무줄 입사일에 관련해서 재직증명서 회사 대표가 본인이 필요해서 한 거다.
음. 이게 결국은 뭐냐면 간단하게 줄이면 그때 김건희가 뭔가 도움을 주긴 했대요.
음.
근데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라. 그러니까 도장 그냥 갖다 쓴 거지.
그러니까 대표이사 도장을 도대체 뭘 얼마나 해, 나가서 해줬길래, 응?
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어. 어. 나가서?
대표이사 도장을 그렇게 막 갖다 찍어줄 정도가 되느냐 이거지.
네. 음.
실질적인 사장 아니었을까? 응?
음.
소유주? 그게 아니고서는 다른 도장도 많은데 대표 도장을 그렇게 찍을 수 있냐는 거죠.
음.
늘 말씀드리지만 대표이사 인감은 말이죠. 실질적인 회사의 실권자나 소유자들이 보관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거의 내줬다는 식으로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내가 내줬지만 김건희 씨가 이상한 데 사용한 거 내 잘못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laughs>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아니 마음껏 쓰라고
와.
와.
내줬으면 공범이지 새끼야.
했지만, 그러니까 마음껏 쓰라고 했지만 내가 이렇게 뭐 위조한 데 쓸 줄 몰랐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어요, 이 사람은.
그래서, 그래서 송 작가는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음.
에이치엔 컬터스 회사 자체의 설립자금을 김건희나 장모가 대줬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꿔줘가지고 실질적으로 실소유주가 김건희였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대표이사 인감을 집에다 갖고 있었던 겁니다.
음.
회사 안 주고.
헐.
그래서 아무 때나 막 찍어버린 거죠. 자기가 필요할 때마다. 어?
하지만 이 사실을 회사에 있는 직원들은 몰랐던 거야.
어.
음.
아, 우리 회사가 그냥 사장님이 주인, 사장은 바지였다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않고서야 어느 누가 아무 상관없는 사람을 어? 회사에서 일을 해줬다 치자고.
음.
외부, 외부 초청으로 고문을 했어. 근데 에, 그런 고문한테 회사 대표이사 인감을 함부로 찍으라고 내줄 수 있냐고.
음.
그걸 회사를 팔아먹을지 주식을 팔아먹을지 뭐를 할 줄 알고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어.
갖고 나가서 마음대로 찍었다는 거잖아. 눈앞에서 찍은 것도 아니야.
위험하죠.
예.
도장을 줬다는 얘기야, 지금 이 대표의 고백은.
그렇죠.
이 정도 되면 둘 사이 관계는 그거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뭐 뭐라고 했냐면 재직증명서에 도장 찍기를 찍은 게 기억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확실하지는 않은데 만약에 문서가 이게 맞는 문서면 재직증명서가 맞다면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으니까 그거 좀 책상에서 좀 찍어! 이럴 수도 있었던 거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야, 씨, 아무리 도장을 네 맘대로 찍어라고 대표 인감을 내주는 것도 이상하지만 그 한자도 틀린 그거를 어?
네. 어.
누가 작성해 왔는지 모르지만 회사에서 작성한 아닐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회사 양식도 뭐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다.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정확한 게 없어.
이 정도, 이 정도 쉴드 쳐주면 바지 사장이야.
어. 어. 어.
진짜 사채로 엮여 있거나 뭔가 약점이 잡혀 있는 사람이라니까.
음.
아, 투자를 했다고 하네요.
음.
기획이사를 어떻게 맡았냐 이러니까 김 씨가 투자를 했다.
그래, 사채 쓴 거야, 사채.
오, 지분이 있었다.
음.
오.
그렇기 때문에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laughs> 송혜명 어떻게 알았지?
진짜.
아유, 이 업계 빤하지 뭐. 어?
음.
원래 이런 회사들 이렇게 잡으면요, 제일 먼저 뺏는 게 법인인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어음이나 어음장이나 이런 거 발행하는 도장 직인 같은 걸 뺏어요.
아. 아.
안 그러면 맘대로 남발하고 다녀버리면 나중에 그거 다 뒤집어 써야 되는데.
아.
음.
헐.
네, 그렇기 때문에 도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실소유자였을 거고, 뭐 담보 형태가 됐든 아니면 경영에 관여를 했든 안 했든 어쨌거나 돈을 주고 도장을 인질로 잡아놓고 있다가 생각난 김에 이사 자리로 이력서나 한번 만들어 볼까 해갖고 <laughs> 지 멋대로 이 년 경력도 써보고 삼 년 경력도 써보고
음.
어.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서 도장질을 했다. 그리고 지금도 이따위 변명을 해주고 있는 거 보면
어.
재직증명서에 이렇게 홍 대표 이름이 적혀 있어서 묻지 않을 수 없다라고 물으니까 그건 이해가 된다. 저는 솔직히 이쪽도 저쪽도 다 무섭다. 여기저기에서 전화가 많이 온다. 저는 최대한 예의를 지켜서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해시키려고 하지만 솔직히 무서운 게 사실이다. 뭐가 무서울까요?
어.
돈을 못 갚았거나 아직도, 네, 당장 내일도 잘릴 수 있는 거지.
어. 아하.
내지는 뭔가 검찰에 심각한 약점을 잡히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네.
자, 그 다음 거 속보는 또 폴리텍 대학에서 시간 강사였으면서 나는 교수였다.
그리고 또 있어요, 이거. 네. 네. 부교수로 기재를 했죠.
음, 부교수로 기재를 했는데, 자, 여기에 대한 해명이 더 기가 막힙니다.
근데 해명이 사실상 부교수 대우를 받았다.
<laughs> 사실상.
<laughs> 사실상.
그 사실상의 부교수 대우는 어떤 걸까요?
<laughs> 이게 뭐야.
월급을 부교수 월급을 줬을까요? 아니면 명함을 파줬을까요? 아니면 뭐
아, 나.
그런 거.
관용차를 내줬나요?
그런 거지. 제가 송작가티비에서 출연자거든요. 저는 사실 일개 출연자예요, 프리랜서. 근데 어, 소문을 파다하겠죠. 송작가티비의 실제 대표가 문희정이라더라.
그렇지.
사실상 대표다.
어, 사실상, 어, 사실상
실세라더라.
<laughs>
어?
대표가 문희정이라더라.
사실상 창업주라더라.
응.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이 정도면 시간 강사를 어떻게 부교수로 해?
어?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 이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닙니다라고 폴리텍도 거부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사자들이. 사실상의 대우를 받았대잖아.
여기 경력 증명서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직위 시간 강사 이렇게 딱 찍혀 있어. 한국 폴리텍 일 서울 강서대학장 이렇게 해갖고.
아니. 사실 폴리텍 대학이 저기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있어요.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어, 분점을 막 낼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한동안은 저기 양주 폴리텍 대학 그쪽에 에, 말하자면 그 저기가 있었어요. 소속이 있었어요.
양주? 음.
왜냐면 그쪽 폴리텍 대학 교수님이 이 테니스를 치셨는데 저랑 같이 테니스를 치는 동호인이었어요.
네.
근데 학교를 한번 놀러 오라고 갔더니 이 뚝방길에 비어있는 농로에다가 컨테이너를 쭉 세워놓고 거기가 강의실인 거야.
컨테이너가?
어, 컨테이너 자체가 강의실인 거예요.
뭐야 그게?
그래서 거기를 가서 여기서 무슨 강의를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녁 때, 저녁 때 여섯 시쯤 넘어가지고 그쪽 지역에서 이제 노가다 하시는, 그러니까 건설 하시는 분들이 현장 소장 이런 분들이 와갖고 거기 와서 강의를 듣고 가면 그건 이제 학점으로 인정을 해갖고 뭐 아무튼 그 관련된 자격증이나 학위를 주는 뭐 이런 형태인 거야.
음.
그러니까 교수님은 집은, 집은 서울에 있는데 폴리텍 교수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자취방을 얻어놓고 낮에는 내내 테니스 치고 나랑 놀다가 같이 백수니까 <laughs> 저녁 때 되면 컨테이너 들어가갖고 학생들이 오든 안 오든 간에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아, 근데 그분은 어쨌든 경력
네.
교수
증명서 쓸 때 교수님이잖아요.
교수, 교수님이죠.
여기 시간 강사인데 부교수라고
네. 그래서 그런 교수님이다 보니까 아, 재량권이 굉장히 많아요.
어.
사실 그 한 네, 네 대 컨테이너에 각 컨테이너마다 교수들이 다 정해져 있지만 그분들이 다 안 계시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컨테이너에 혹시라도 이제 강사가 왔을 때나 뭐가 왔을 때 받아줄 사람이 없어.
음.
그러면 나보러 가갖고 강의를 좀 해주라.
음.
<gasps>
얘네 토목과 출신이니까 교재만 한번 읽어주면 되는, 같이 읽어주면 된다고.
그때 몇 년도예요?
그때가 이천 년도 초반이죠. 네, 이천 년도.
어, 한 이십 년 전?
그렇죠. 한 십오 년, 십육 년 전인데 그랬어요.
이십, 그렇구나.
그때 폴리텍 대학 수준이.
그때는 그랬는데.
네.
예.
그리고 내가 들어가서 아유 뭐 교수님 대신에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유 다 조교님 뭐 이렇게 부르는 거지. 누가 왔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굳이 아유 뭐야 당신 학점 뭐 있어? 어, 뭐 저기 어? 저 조교수 임명장 있어? 이런 거 안 물어보거든요.
어.
뭐 그런 식으로 강사들을 운영해서 쓰던 시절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따져보면 어, 전라남도 청년사관학교 정교수고요. 그다음 사실상 정교수고요.
사실상 정교수. <laughs> 사실상.
네. 왜냐면 그 일 년에 팔 학점씩 그 여덟 시간 이수를 또 제가 가서 강의를 해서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전북대학교에, 전북대학교 시간 강사이기도 하고요.
아. 음. 어.
중국 산동성 농업대학교의 교수이기도 합니다. 왜? 가서 해봤어, 나는. 그리고 돈도 받았어, 나는. 그러니까 실질적인 교수 대우를 받았던 거죠.
어.
네.
그렇군요.
근데 안 거짓말은 아니잖아.
아무튼, 아무튼 요렇게 돼가지고.
야, 그게 왜 무시해? 난 거짓말은 아, 아니라고.
<laughs> 네.
네.
네. 어쨌든 오늘 헤럴드 경제에서 폴리텍대 시간 강사를 부교수로 기재한 거를 해명한 것도 사실상 부교수 대우를 받았다.
음.
이것도 허위다.
그것도 본인 말로 그래.
네.
사실상 부교수 대우를 받았다고.
아, 이게 국민의힘에서 뭐 얘기를 한 거긴 한데, 뭐 어쨌든 김건희가 얘기한 거랑 국민의힘이 얘기한 거랑 그게 그거지.
정말 우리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야 돼?
아무튼 사실상 인간이다.
음.
김건희는 <laughs> 사실상 인간. 그렇게 치면.
아이고. 네, 아무튼, 음, 인조인간, 음.
네. <laughs>
김건희.
아니, 위, 위조 인간이라면서요.
그렇지. 아니, 근데 이 정도면 거의 뭐, 그 옛날에 본체는 이미 사라졌고,
사실상 인간. 네. 네.
헐.
위조의 위조가 덧붙여서 만들어진 거의 한 이십 년, 이십, 한 삼십 년 차 인조인간 김건희에 대한 얘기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왜냐면 김건희는 저희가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이거 수사 다 들어가야 되고요.
한해박.
아, 이게 다 범죄 행위입니다.
조국, 네, 조국 장관님 하던 것만큼만 하십시오.
예.
이거 무슨 뭐 이십이 년 전이라고 뭐, 뭐 얘기하는데 조국 장관님은 어떻게 했냐? 지금 김건희는 구십구 년 석사 논문 표절 이거 얘기했었잖아요. 아까 숙대. 음. 지금 조국 장관님 할 때는 팔십구 년 석사 논문이 표절이라고 했어. 근데 아니었어.
음.
예.